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금호파크힐스 25평 A타입 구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현관입니다. 현관에 이제 번호키가 달려있고, 옥수파크힐스랑 똑같습니다. 신발장 부분 밑에는 이제 분전반이 있고요. 입구에 보시면은 전체 컨트롤러가 있고요. 가스 차단 있고, 그리고 화장실용 이제 스위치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거실의 전망입니다. 벽지는 화이트 톤으로 이쁘고요. 대리석 느낌의 타일이 아트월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 소켓 보시면은 M, A, T 전원 이런 식으로 기능성으로 설정되어 있고요. 스테레오 사운드를 넣을 수 있는 배선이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를 보겠습니다. 이제 작은 방들의 베란다 확장이고요. 안방 앞쪽으로 이제 빨래 널는 데는 발코니, 그리고 저쪽에 철문이 하나 있어서 완강기가 달려 있습니다. 수전이 하나 있어서 이쪽에 청소를 하거나 화분 키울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고요. 주방은 김치냉장고 그리고 냉장고, 일체형 디귿자형 싱크대가 있고 가스레인지와 광파식 오븐레인지, 그리고 주방 TV 이런 게 있고요. 전체 가스 컨트롤러인데 방에서도 컨트롤이 되고요. 이거는 환기 시스템입니다. 흡기와 배기가 있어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을 때 전원을 넣으면 이제 냄새를 빨아들이는 뒷부분인데요. 가스레인지, 가스보일러 놓는 이렇게 가스보일러가 있고 세탁기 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것이 다목적실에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매우 좋은 게 금호파크힐스의 장점, 대림 이편한의 장점입니다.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발코니와 안방 사이에 넘어갈 수 없는 반창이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열 효율을 높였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안방 화장실이 있고 벽에는 에어컨을 달 수 있는 단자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진화를 하면은 샤워부스가 하나 들어가는 게 25평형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더 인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난방 컨트롤러고요. 작은 방입니다. 25평 작은 방 사이즈는 매우 좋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생겼고 주방 쪽을 광파 오븐 렌지를 안 봤었네요. 싱크대와 수납 공간들, 상판 쪽으로도 수납 공간들, 남향 쪽 작은 방입니다. 거실 쪽에 있는 화장실, 욕조하고 세면대, 변기까지, 그리고 수납장. 금호파크힐스 25평 A타입이었습니다. 요 109동 같은 경우에는 9억의 매매가 있었습니다. 신금호역 앞에 금호파크힐스 25평 매매가는 9억. 토지 취득세와 옵션비를 별도로 낸다고 보면 9억 2천 정도에 거래한 거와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가치가 매우 올라가고 있음을 피부로 느끼게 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